개복치 수류탄 좋은 이유가 개복치 수류탄 날리잖아요. 그러면 그 개복치 수류탄을 보고 귀여워서 안 피해. 그러다 그거 먹고 죽어. 그래서 까기만 하면 다 죽어.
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왜 나랑 같이 터냐? 이 자리 같이 터는 자리가 아닌데. 어, 이 기세를 몰아서 아파트 한번 쳐? 아, 인생. 아, 시키지 않아도 잘해요. 야, 이건 팀워크가 빛을 발휘했다, 진짜. 저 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.
잘.
샷은 안 넣겠지?
First kill!
자리 안 좋아지기 전에 시체 파밍 해야 되는데. 아, 아, 형이 키트가 네 개밖에 없어. 야, 폭! 아, 얘 키트가 없네, 어떡해. 아, 시체 파밍했는데.
혜성님 저.
아, 저 어떡해. 저 싸우면 총소리 나는데. 아, 님한테 선택권 드릴게요. 어? 막 총 막 맞는다.
오케이.
좋았어.
혜성님 너무하시네.
너무? 너무한 건 이게 너무한 거지. 오케이. 아니 아직 타지 마. 아직 냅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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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 이 방방아 각 잡아야 돼. 이씨. 너 때문에 각을 못 잡아. 아, 냅둬. 아, 각 못 잡았잖아. 어떻게 책임질 거야 이거. 아, 일로와. 각 잡아야 돼 이거. 오, 야, 올 때 조심. 올 때 조심.
적을 발견했다.
어, 올 때 조심. 나 말했다? 올 때 조심. 야, 방패 어디 갔냐? 방패 여기 원래 없었나? 방패 탑에 있었지. 탑에 있는 거 알아요. 어! 형! 나! 그! 오케이. 야, 게임 이거 세진다고 봐야지 이거. 야, 형 들어와, 형 들어와. 야, 형 들어와. 오! 형 들어와. 야, 형, 형 뒤에 딱 붙어. 딱 붙어. 딱 붙어. 형 뒤에 붙어. 형 뒤에 붙었지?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안 아파, 안 아파. 형, 형 강인한 남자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여기 흥분할 필요 없어. Don't do that, don't do that, don't do that. 형이, 형이 한 방 먹여줄게. 야, 극적인 상황을 연출해야 되니까 탑에 가서 빈사해봐. 너 빈사하는 동안 내가 쟤 죽일게.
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.
You've got a friend in me. You've got a friend in me.
분노 게이지가 차오른다. 너를 찾겠다는 의지가 타오른다. 나의 탐식이 딱 걸렸어.
오케이. 극적인 상황 됐니? 오케이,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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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형 믿었지? 괜찮았어?